Two weeks later.
시온이를 이제 드디어 픽업하러 갑니다. 병원 퇴원하고 나서 지금 처음으로 보는 건데 뭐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고 어쨌든 출발해 봅시다.
시온이를 만난 소감이 어때요, 아버님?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우리 시온이 만나려고 이발도 하고 오셨네. <laughs> 그래서 좀 늦었구만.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어, 우리 원장님, 우리 아, 시온이 어땠나요?
아니,
어.
시온이 아주 순하고, 음, 얌전하고 키울만 해요.
어? 음, 그래. 키울만하대.
어, 힘들지 않겠어.
<laughs> 음, 시온이 제발 말 잘 듣고 울지 말고 <laughs> 통잠 자라, 알겠지?
가서. 아, 이거 안 울면 어떡해. <laughs>
귀여워. 갓난애들 다 귀엽다, 야. 내가 저기서 보고 있으면. 어? 너무 깜찍하고 감동적이다.
누가 했게?
데이지랑 조앤. <laughs>
지금 십육 일 된 신생아예요.
팔월 십팔 일에 태어났으니까 이십팔 일, 이십구, 삼십, 이십이. 야, 저거 그리고 하나 더 났네?
뭐?
예. 이게 빨리, 이걸 빨리 세팅해놔야 돼.
음.
그치.
옆에서 이제 모유
젖 먹일 때 바로.
뭐 그걸 뭐라, 뭐라고 하죠?
이거?
음.
모유 수유 패드?
모유 수유 패드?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데? <laughs> 어, 모유 수유할 때 밑에다 놓는 것?
받침대 같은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아무것도 모른답니다.
근데 이름이 너무, 어, 많아. 아이템들이 너무 많아서 헷갈려.
음.
아이씨, 이것도 안 해놓고 뭐 했어? 아, 이 노란색이 파란색이 되면 싼 거래. 나도 몰랐다? <laughs> 몰라가지고 나 계속 계속 이렇게 까가지고 이렇게 봤었다 나.
음.
<laughs> 근데 최근에 알았어. 파란색이야. 쌌단 얘기지. 그치?
음.
내 똥을 싼 거 같다는 거야?
음.
큰일이군. 나도 똥에는 자신이 없는데. 이게 일 단계 기저귀인데 시온이는 엉덩이가 커, 커, 커가지고 시온이 엉덩이 크대.
음. 어.
<laughs> 그것도 너 닮은 거지. <laughs> 엉덩이가 커가지고 이게 작대 벌써.
어.
얘를 그래서 이렇게 올려.
근데 이렇게 온도 변화에 민감해서 얘 이거 할 것도. 어휴, 불알이 크네, 우리 시온이가. 불알이 벌써 아빠만 해.
장난이
안녕. 좋아요?
좀 밝은가?
어디? 시온이, 어, 먹고 싶어? 어, 어, 먹고 싶지? 그래, 그래. 자, 그러면 한번 수유를 해보자. 엄청 핵, 응, 응 이러면서 막 먹어.
음.
이게 엄청난 얘한테 workout이래. 빠는 게.
음.
그래서 사실 workout, 이게 빨면서 이미 다 소화된 애들도 있대.
음.
음, 음. 이마에 주름 있는 거 너랑 똑같아.
지금 시온이가 딸꾹질 하고 있어요.
제습으로 해볼까?
왼쪽으로 가면 돼?
응.
어, 알았어. 그럼 그럼 쭉 갈게.
아니, 아니. 근데 엄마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일단은 전화를 끊지 말아봐.
어, 어.
걷, 걷고 있어?
벗고, 아니, 벗고 있어. 지금 가방에 쓰고 있어. 걸어?
걸어.
어, 잠깐. 알았어. 우산을 떠야 돼. 비가 오니까.
어. 자, 이제 할머니와의 첫 만남이에요.
사진 찍어?
할머니와의 첫 만남.
시온아, 어?
왜?
어, 아니, 이게 청각이 이렇게 됐네. 원래 부르니까 이렇게 딱 쳐다보잖아.
어, 시온이랑 그 얘기를 여러 번 해서 그런가?
어, 시온아. 할머니야?
<laughs>
<laughs> 어이구, 사진에서 볼 때는 막 둥글넓죽하더니 뭐, 실제로 보니까 안 그러는데.
어때? 뭘 납득해. 근데 이 허리가 지금 편한가 모르겠네.
음악을 좋아하나?
아, 맞다. 노, 노즐을 갈았어? 그래서?
아니?
그러면.
그 아저씨가 와, 오더니 노즐 고장 안 났는데 갈 필요 없다고, 비싸다고.
응. 그럼 필터 갈았어?
필터도 안 갈았어.
왜?
아, 그것도 안 했어?
어.
보성장도 용산서 삼성백화고.
어.
네 심장을 줄게. 가만히.
아, 남편이, 어? 오히려 나는 지금 살이 빠지고 있는데 쟤는, 어? 포동포동 살이 차 올랐어. 그리고 막 지금 눈과 눈 사이 정확하게 여기에, 어? 인디안처럼 여드름을 키우고 있지를 않나. <laughs> 아니야. 이런 인신공격은 잘못된 것 같아. <laughs> 이건 지우도록 해. 아무튼 제 심정은요, 뭐랄까, 이 정리정돈이 좀 잘 되어 있어야 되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세팅을 좀 이렇게 쫙 잘 해놔야 되는데, 아, 시간이 걸릴 것 같아. 지금 너무 엉망이야. 엉망이야, 엉망. 이렇게 살 순 없어요, 나는. 네, 그게 제 심정입니다. 이상.
솔직히 근데 집이 막 <laughs> 저 얘기만 들으면 무슨 집이 완전 쓰레기인 것처럼 들리는데 그러진 않아요.
쓰레기.
아니 조금
지금 저것도 뭐야? 저것도 서정이가 그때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 하, 사, 한 달은 됐겠다. 한 달 전에 갖다 놓은 것이 여, 여전히 저기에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무슨 소리 무슨 소리 하세요. 이게 침대, 애기 침대 위에 있던 거를 지금 여기다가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애기 침대를 그러면 여기다 계속 놨다라는 거지.
애기 침대 당연히 이 방에다 계속 놨지. 그럼 어디다가 놔?
어디다.
어디다가 놔? 애기 침대를 애기 쓸 건데 여기서 쓸 건데.
아,
아, 말 좀 너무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자꾸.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해, 내가. 어? 아무튼 오랜만에 집에 온 사람을 맞이하는 뭐 꽃, 꽃다발만 사갖고 오면 다야?
아, 아니 진짜 내 지- 청소 다 하고 청소기 다 돌리고 바닥도 다 닦고 정리도 다 한 건데 지금 그냥 제 기준에 안 미치는 걸 뿐인 거예요 지금.
꽃다발만
근데 진짜 억울하다. 난 진짜 하루 하루 청소했다 하루.
하루?
어,
하루 종일?
그래.
참.
억울합니다. 억울해요.
샴푸도 엄마 갖다 놓은 거야?
어느 거 샴푸?
아, 이거 수저에서?
아니?